마가복음 1장 2절부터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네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색척을 먹었더라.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복음서들은 세례 요한의 사역을 먼저 소개하고 그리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1장 2절부터 8절까지는 세례 요한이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어떻게 증거하고 있는지를 말해줘요. 2절 보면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그랬는데요. 말라기서 4장 5절 말씀하고 그리고 3장 1절 말씀하고 그리고 이사야서 40장 3절 말씀을 혼합해서 여기에 기록하고 있거든요. 보라, 내가 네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이 말은 말라기서 말씀이고요. 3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이 말은 이사야서의 말씀을 이렇게 혼합해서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길을 준비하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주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라 그러는데요. 여기 그의 길을 곧게 하라 그렇게 3절 후반에 나오잖아요. 그의 길이란 말은요, 그 원어상 오솔길, 사람이 다니지 않는 길, 뭐 이런 길이에요. 그러니까 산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등산로가 된 길이 있는가 하면요, 그렇지 않고 약간 샛길로 벗어나면 이렇게 길은 길인데 잘 안 다니던 길 있잖아요. 그게 오늘 그의 오실 길이란 단어예요. 근데 거기 곧게 하라 이 말은 당시 고속도로, 로마가 놓은 도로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주께서 오실 길을 세례 요한이 예비하는데요. 그 길을 사람들이 안 다녔던 길이라는 거죠. 오솔길 같은 길이고 그 길을 고속도로로 만들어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오도록 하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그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또 예비하라 라고 하는 이 말이요, 어떤 때 사용됐었냐면 또 그 이스라엘 레위기나 또 민수기를 보면, 신명기를 보면 그 도피성 얘기가 나와요. 도피성이 있는데 요단강 건너편의 세 개, 지금 요르단 땅의 세 개, 현재 이스라엘 땅의 세 개를 두 개 했어요. 높은 산에 놓거든요. 왜냐하면 멀리서도 살인자에게 자기가 누군가를 살해했을 때 의도를 가지고 살해하지 않고 실수로 죽였을 때 그 가족은 반드시 그 죽은 자의 가족은 보복해야 돼요. 이유 불문이에요. 그러면 그가 이제 추격을 하면 이 사람을 얼른 재판받을 권리를 가지고 도피성으로 도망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도피성으로 도망오는데 지금이야 여행이 자유롭고 먼 거리 이동도 뭐 자주 하지만 고대 땐 고동네에 태어나면 고동네에서 죽고 이런 사람 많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도피성까지 가려면 일단 도피성이 있는 건 알지만 가본 적이 없어서 일단 도망가는데 어딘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정표를 갖다 세웠고, 그리고 그 길을, 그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평탄케 했어요. 그래서 멀리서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최대한 빨리 도망오도록. 그게 도피성으로 오는 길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들어오면 그 제사장들이 이 사람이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조사하고 고의적으로 사람을 죽였으면 내보내요. 그래서 맞아 죽게 하죠. 하지만 그가 이유가 분명하지 않고 그럼 재판을 하고, 그리고 재판을 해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 성 안에 살게 해요. 그리고 대제사장이 죽으면 그 모든 도피성 안에 있던 사람들의 죄를 가지고 죽어요. 그래서 더 이상 죄가 없이 집으로 돌아가는, 그래서 그를 추격했던 사람이 더 이상 책임을 묻지 않게 되거든요. 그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평탄하게 하고 그걸 곧게 하고 그리고 이정표를 분명히 세워서 가게 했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사야서의 예언이나 말라기서의 예언은 우리는 그냥 상징적인 언어로 듣지만 당시 도피성 생각을 해보면 그건 실제적인 얘기였고 그 도피하는 자가 살 수 있도록 했던 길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가는 길을 누군가가 곧게 하고 그 오솔길, 사람이 다니지 않은 길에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 길이었었는데 그 길을 곧게 하는 거죠. 아담이 범죄하고 나서 사람은 타락, 이제 쫓겨나는데요. 그 속에 두 가지가 남겨져 있다고 칼빈은 얘기하고 성경 전체에서 얘기를 하는데요. 하나가 양심이고요. 하나는 종교성이에요. 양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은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그리고 옳은 대로 살려고 노력하죠. 또 하나는 종교성이에요. 그래서 세계 어느 곳에든지 절대자를 찾는 본성을 갖고 있어서 더듬어 헤매죠. 그 더듬어 헤매는 게 오솔길이에요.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때 복음을 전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걸 알게 하는 것, 그게 길을 곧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당시 유대인들이 종교성을 가지고 막 헤맸어요. 하나님을 알지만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공부해서 율법을 지킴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고, 사두개파는 제사제도를 통해서 그 제물을 드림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했고, 에세네파는 자기 절제, 자기 통제를 통하여 도를 닦듯이 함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했고, 여러 가지 길들이 있었죠. 그 헤매는 그 길을 주님께서 아니야 라고 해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길을 제시하신 것, 그게 지금 2절, 3절 그 선지자들에게 그의 오실 길을 준비해라. 그 오실 길, 바로 오솔길 같은 그 길을 곧게 고속도로처럼 펴놔라 라고 말하는 거죠. 4절 보면요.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 그래요. 광야에 이르러 그러거든요. 근데 사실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살다가 광야로 들어온 거예요. 세례 요한의 원래 고향은 예루살렘 부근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 옆에 조그만 동네에서 태어났는데, 그가 어느 시점인지 모르지만 아마도 유대인의 그 관례를 따르면 13살이 되면 성인이 되거든요. 성인식을 하면 이제 자기 스스로 주체적으로 살아요. 부모가 그에게 재산도 좀 띄워줘서 장사도 하게 하고 스스로 책임지게 하거든요. 아마 13살 정도 됐을 때 유대 광야로, 유대 남부 쪽으로 내려가서 거기서 에세네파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그 광야는 진짜 아무것도 없는 광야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 이 표현은요. 사람들이 여기 유대인들이 말했던 이 미드바르라는 광야는요, 개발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땅을 광야라 그래요. 그러니까 녹음이 우거져도 거기에 사람이 뭘 손을 안 대고 인위적인 어떤 것을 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광야라 그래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거든요. 거기 굉장히 울창해요. 사자도 등장하거든요. 그 현재 요르단 사람들은 요단강 주변에서 채소를 길러서 그 채소를 갖고 요르단 사람들이 먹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풍요롭죠. 근데 왜 거기를 광야라고 했냐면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않은 곳이에요. 진짜 광야에서 사람의 손길이 미치지 않는 광야에서 외치거든요. 왜 광야에서 외친다 그러냐면 아까 오실길이라는 단어가 오솔길 또는 사람이 잘 다니지 않았던 길 그랬잖아요. 그곳에서 외치는 거죠. 사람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곳에서 소리를 외쳐서 돌이키게 하는 거예요. 여기 회개의 세례, 그러니까 이 회개 그러면 대체 느낌이 잘 안 오잖아요. 그들에게. 우리는 그냥 느낌은 죄에서 돌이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어는 슈브 그러고요. 헬라어는 메타노이아 그러는데요. 이게 메타가 다른 소리예요. 다른 방식의 생각을 하고 살아가는 거거든요. 기존에 살던 생각, 기존에 갖고 있던 생각에서 생각을 돌이켜서 돌이키는 거죠. 근데 이 슈브라는 히브리어는, 메타노이아는 다르게 생각하다는 뜻이고요. 슈브란 히브리어는 과녁을 향하여 나아가던 화살이 과녁에서 빗나간 거예요. 그 회개는 과녁을 찾아 돌아가는 거죠. 헬라어 뜻은 생각을 다르게 하는 거예요. 그동안 진리라고 생각했던 것, 그동안 세상의 성공이라고 하는 삶의 방식들을 내려놓고 생각을 달리하는 걸 회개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가던 방향을 돌이키는 거죠. 우리 회개 그러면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고 뭐 이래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건 이제 그 부수적인 거고요. 본질은 방향을 바꾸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는 거죠. 그 회개의 세례를 전파했다는 건 당시 사람들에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원의 방식을 여러 가지로 갖고 있었던 걸 그 바른 방식으로 그리고 다른 생각을 하게 해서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언약을 갱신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하는 것, 그 세례를 전파했다 그러는데요. 이제 세례가 이제 물로 세례를 주는 게 원칙이죠. 근데 그게 원래 세례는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세례를 받아라 하면 되게 모욕적인 거였어요. 왜냐하면 세례는 이방인이 유대인 총회로 들어올 때 거치는 과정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방인은 유대인이 되고 싶다 그러면 유대 땅에서 3대를 살고 그다음에 할례를 행한 후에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럼 세례를 베풀면 과거의 모든 걸 다 씻어냈고 새롭게 됐다는 걸 의미했거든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유대인들에게 세례를 받으라고 하는 건 정통 유대인 입장에선 굉장히 모욕적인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이방인이라고 인정해야 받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그다음에 지도자들은 안 받았단 말이죠. 자존심 상하니까. 그런데 백성들, 로마 군사들, 그다음에 천민들 이런 사람들은 다 몰려와서 자기 삶이 이방인인 것 같았으니까 혈통은 유대인이지만 삶은 이방인인 자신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기꺼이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 보면 5절 보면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 강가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우리는 모태신앙인들은 10대 중반이면 세례를 받습니다. 유아 세례 받고 그 다음에 12세 전후 되면 교단마다 조금씩 다른데 입교를 하고 그리고 15세 전후에 세례를 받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고 평생을 살잖아요. 근데 만약 우리에게 당신 세례 다시 받으시오. 기분 나쁘겠죠. 특별히 교회 오래 다녔고 중직이고 그러면 더 기분 나쁠걸요. 그런데 이들이 왜 세례에 기꺼이 다시 자원하냐면 이들이 자기의 삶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래요. 자기가 죄인이다. 난 하나님 앞에 부끄럽다. 언약 백성으로 살지 못했다. 라는 걸 인정했기 때문에 세례를 받겠다고 전국에서 몰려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뭐 다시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는 걸 다시 베풀자는 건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종교개혁 때 그걸 다시 베푼 것 때문에 재세례파 이단이 됐었거든요. 그래야 구원받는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영적 세례를 다시 한번 세례를 받아야 될 시대가 아닌가 싶어요. 왜냐하면 나는 성도다, 나는 교인이다, 나는 크리스찬이다라고 말하면서도 삶은 전혀 크리스찬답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종교적 그리스도인이 너무 많아요. 특별히 우리 이제 저는 모태신앙은 아니지만 저는 아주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모태신앙이나 어릴 때부터 다닌 사람이 비슷비슷하죠. 그런 사람들이 갖고 있는 종류 그 신앙은 뭐냐면 그냥 종교 생활이에요. 몸에 뱄고 태어날 때부터 그건 내 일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서 돌이키지 못하죠. 돌이키지 못한 사람들이 의외로 많죠. 또 중간에 극단적인 삶의 어려움이나 변화를 통해서 예수를 영접했지만 살다 보니까 이제 종교 행위가 됐고 감흥도 별로 없는 사람이 많아져서 일상의 삶과 성도의 삶을 구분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죠. 요즘은 그래서 새롭게 종교개혁을 해야 될 시대다라고 말할 정도로 한국교회는 굉장히 타락했고 심각해졌어요. 삶의 구별이 없어졌죠. 우리 30, 40년 전만 해도 예수 믿으면 세상의 죄를 다 끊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도하면 교회 나오라 그러면 아, 술 끊고 나가야죠. 담배 끊고 나가야죠. 이랬단 말이죠. 그게 본질이 아닌데 당연히 교회 가면 삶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동네에서 교회 중직이 어떤 오해를 받으면 그걸 동네 사람이 변호해 줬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그분 장로님이라고 이렇게 말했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은 아무도 변호하지 않아요. 아무도 구별하지 않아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 것과 다니지 않는 것 차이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이 불쌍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거죠. 이유는 우리가 성도의 삶으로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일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난 성도다 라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가 우리에게 이정표가 되지 못했어요. 우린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이정표로 세워진 사람들이거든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언어를 통해서 예수님께 가는 길을 안내하고 그들이 우리를 보고 아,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저런 거구나 라고 해서 따라왔어야 되는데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께 오는 사람이 적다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오솔길을 헤매고 있고 우리야말로 우리 앞에 대로를 스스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기 세례 요한이 세례를 전파하는데 유대와 이스라엘 전역에서 와서 자기 죄를 자복했다 그래요. 이 호몰로게요. 그래서요, 시인, 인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일일이 다 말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어릴 때부터 태어나 지금까지 모든 죄를 자복하다 이런 뜻이 아니고요. 자복, 이 호몰로게요는 시인하는 거예요. 너 죄 졌지? 그럼 네. 라고 하면 끝난 거죠. 무슨 죄 졌어? 무슨 죄 다 처음부터 써봐 그게 얼마나 힘들어요. <laughs> 법조에 계시지만 제가 어릴 때 성찬 여름 수련회만 되면 꼭 종이에다가 죄를 적어서 태우는 그런 행사를 했어요. 그리고 난 막 엉엉 울고 그랬는데 제가 고등학생쯤 됐는데 어릴 때부터 썼던 죄를 맨날 똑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특별히 뭐 죄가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죠. 그리고 그래서 이게 뭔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 또 제 삶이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자살 기도를 많이 했는데요. 이제 회개를 하고 죽어야 되잖아요. 지옥 간다 하니까. 그래서 막 죄를 짜내요. 막 짜내야 됐어요. 근데 생각이 안 나는 게 너무 많은 것 같은 거예요. 불안해 죽겠는 거예요. 이 상태로 죽으면 난 지옥 가는데. 근데 그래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막 그래서 회개하고 했단 말이죠. 시인한다는 말을요. 이걸 갖다가 자백하라 그래서 여기는 우리 자복하고 했고요. 요한일서 1장 9절은 자백이라고 해서, 그래서 가톨릭에서 고백성사하는데 다 일일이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의 근거구조로 사용지만 그런 뜻이 아니고 인정이에요. 우리가 다 기억하지 못하지만 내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고 세례를 받은 거죠. 그분 앞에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럼 6절에 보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더라. 아니 굳이 세례 요한의 복장까지 얘기할 거 뭐 있어요? 그가 뭘 먹었는지가 왜 관심사일까요? 이건요, 세례 요한이 누구를 대신하고 있다는 걸 사인으로 보여준 거냐면 엘리야를 대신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엘리야가 열왕기하 1장에 보면 그 엘리야의 복장이 등장하거든요. 그가 털옷을 입었다. 그래 돼 있어요. 그래서 당시 고대 때 그 선지자들이 광야에 살면서 낙타 털옷을 입었거든요. 낙타 털옷을 입었다면 이게 오해가 생겨요. 낙타 털옷뿐만 아니라 염소털 뭐 이런 거 털갈이 할 때 나무에 막 짐승들이 몸을 뭉개면 털이 이렇게 뭉치거든요. 그거, 그 다음에 거친 섬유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이렇게 섬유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천을 만들어서 원래 그게 감자 자루나 뭐 이렇게 그 자루 같은 거 만드는 것이었는데 우리 저기죠. 우리 가마같이 이렇게 뭐죠? 가마 맞죠? 벽도 가마같이 만드는 건데 그거를 선지자들이 그것을 짜서 그것을 옷을 입었어요. 근데 그 옷을 입으면 일단 잘 안 떨어졌어요. 거친 그러니까 광야에서 거친 광야에서 아무데나 누워 자고 막 일어나도 떨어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 옷을 입었다는 게 뭐냐면요, 자기를 계속 찔러요. 낙타 털옷을 입으면 염소털로 옷을 입지 않는 건 하도 찔러서 그러거든요. 날카로워서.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그 옷을 입어서 일단 실용적으로는 떨어지지 않았지만 그리고 광야에서 그 추위를 이기는데 이렇게 두껍게 두꺼운 걸 덮고 자면 나름 추위를 이겼어요. 근데 그게 영적으로는 자기를 계속 찔러요.
그래서 바울이 난 육체에 가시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사도 바울은 자기를 깨어있게 하는 도구가 병이었다는 거죠. 그 질병이 자기를 계속 찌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 사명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낙타 털옷 입고 살았는데 세례 요한이 바로 그 옷을 입고 있다. 그래서 엘리야의 계보를 입고 있다. 이걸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 그랬죠. 이 메뚜기와 석청도 우리가 생각했던 진짜 곤충 메뚜기, 벌이 광야에서 돌 사이에다 만들어 놓은 꿀, 이게 아니에요. 광야에서 그 많은 꿀을 SNF하고 먹었다 치면 그걸 어떻게 맨날 메뚜기 잡으러 다녀요? 그게 아니죠. 메뚜기는요, 그 쥐엄 열매예요. 그 탕자가 먹었던 쥐엄 열매인데요. 그게 떨어지면, 땅에 떨어지면 그걸 선지자들이, 광야에 사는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와서 땅에 떨어진 건 가난한 자의 것이니까 그걸 다 걷어다가 말려갖고 먹었어요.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자양강장제거든요. 저기 있어요. 껍질을 먹는 거예요. 콩처럼 생겼는데, 근데 그게 원어가 메뚜기하고 자음을 모음을 빼면 똑같아요. 하루부, 하루비, 하루임 그래갖고 똑같아요. 그래서 메뚜기라고 말했고, 석청은 그 대추야자가 떨어지면 굉장히 달잖아요. 떨어지면 그게 돌 사이에서 녹아들어서 끈적끈적해지고, 그거를 저는 단 걸 좋아해서 몇 개를 먹는데 가끔 제가 중동에 갔다 사오면 성도들 하나 먹고 찍해서 못 먹더라고요. 너무 달다고. 그걸 꿀이라 그랬어요. 돌 사이에 있는 꿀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 주워서 생계를 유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돈을 버는 사람이 아니었으니까 그 돈 갖고 화려하고 멋있고 맛있는 음식을 사 먹은 게 아니라 정말 가난한 자들이 먹을 음식을 먹으면서 광야에서 하나님과 말씀을 나누고 전했다는 거죠. 그 세례 요한의 삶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내 뒤에 오시나니 나는 굽혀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한다. 이 말은 손님이 오면 종이 신발끈을 풀고 그 입구에서 발 씻는 대야가 따로 있었어요. 이렇게 발을 놓을 수 있도록 하고 양쪽에 이렇게 홈이 파여서 물이 담기거든요. 그걸로 발을 씻어주고 그가 들어가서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해줬던 게 그 집 하인들이에요. 그 하인이 발을 씻어주려면 신발끈을 풀어야 되니까 샌들끈을. 난 그것도 못 감당하는 존재다라는 말은 난 그럴 주제도 못 된다. 그 메시아의 발을 끈을 푸는 신발끈을 푸는 존재도 못 된다라고 세례 요한은 자신을 낮추고, 8절 보면 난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 그래요. 물로 세례를 베푸는 건 이방인이 유대인이 되는 과정으로 물에 잠겼다 나오는 거죠. 사실은 물로 몸을 씻어봐야 얼마나 씻을 수 있겠어요. 또 담갔다 뺀다고 제대로 씻어지겠어요? 상징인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오시면 그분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으로 모든 죄를 소멸하고 근본적으로 거룩하게 하시니라라는 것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느니라 라고 말했어요.
오늘 이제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한 얘기를 소개했는데요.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주의 백성들 모두에게 주어진 말이었어요. 이사야서에서 이 말씀이 주어질 땐 엘리야 네가 해라가 엘리야 또는 세례 요한이 해라는 뜻이 아니라 모든 주의 백성은 그 길을 예비하는 존재였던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오늘을 또 살아가는데요. 우리의 삶은 왜 존재하는지, 왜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 삶은 그들의 길을, 그 헤매고 있는 오솔길에서 어디가 길인지 모르고 여기저기서 헤매다가 그 숲속에서 죽을지도 모르는 사람들을 향하여 길을 제시하고 우리가 이정표가 되어주고 그 길을 우리의 거룩 삶으로 다지고 다듬고 고속도로 만들어서 그들이 우리를 통해서 도피성이신 예수님께로 오도록 하는 것, 그게 우리의 삶인 줄 알고 오늘도 그 삶을 위하여 기도하고 삶을 살아내는 귀한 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